음. 얘들아, 밑에서 두 번째 문단 leave 찾으셨어요?
네.
네.
어, 가볼게요. Leave the mixture alone for thirty minutes. 그랬어요. Leave, 두어라. 뭐를? The mixture, 어, 혼합물.
면,
혼합물.
그치? 그 혼합물을 alone, 그치?
삼십 분 동안.
혼자.
삼십 분 동안.
그렇지. 삼십 분 동안. While you are waiting, 네가 기다리는 동안에 put some cheesecloth inside the colander.
기다리는 동안에.
얘들아, colander 뭐라 그랬어?
채.
채, 채, 그지?
면보를 체 안에 두라.
어, 체에다가 어떻게 하래?
면보를 두래요.
치즈
그 혼합물을 pour, 그렇지, 부어라.
넣어라.
그럼 얘들아, 어떤 모양이 되겠어? 체망 이렇게 있지, 체망.
네.
어, 체망 여기다가 뭘 부으래?
치즈 혼합물.
어, 치즈 혼합물 냄비에 이렇게 있잖아요. 얘를요, 여기 안에 부으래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위에 건더기만 남겠죠, 그죠? 음. After thirty minutes, 삼십 분 후에 pour the mixture onto cheesecloth. 어떻게 알아요, 얘들아? 이 걸러진 혼합물을 어디에?
면보 면보에 넣어요?
어, 면보에 부으래요. 어, 면보에 여기 걸러진 이 혼합물 덩어리들을 면보에 하, 부으래요. 왜 면보에 둘까? 뭐 하기 위해서?
말리기 위해.
짜기 위해서, 그치? 어, 짜려고. 음, 짜려고. 이렇게 모아가지고 면보에, 얘들아, 이게 면보야. 그럼 여기 치즈 올려요. 어, 채만 거른 치즈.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짜려고. 그죠? 밑에 문장. 어, gather the corner of the cheesecloth. 어떻게 하래, 얘들아? 그 면보의 코너. 면보 얘들아, 코너면 어디겠어?
가장자리.
어, 가장자리. 여기 이 가장자리 네 가지를요, 이렇게 어떻게 하래?
저거
저걸
모으래요. 어, 겹쳐서 모으래. 그죠? gather 모으다라는 동사죠. 그리고 pick it up 어떻게 하래? 들어 올리래요.
들어.
그지? Rinse the mixture 어떻게 하래, 얘들아? rinse 하면 무슨 뜻이에요?
린스
헹구다.
그렇지.
헹구다.
헹구다. 음. 얘를요, 한번 헹구래요. 어디에? Under cold water.
Water.
어, 차가운 물에. 언제까지? Until it has cooled. 이게 식을 때까지, 차가워질 때까지.
때까지.
Squeeze out the water. 물을 어떻게 하래, 얘들아? 꽉 짜내래요.
짜내래.
You will now see the curd. 너는 지금 뭘 볼 수 있을 거래?
덩어리를.
어, 한 덩어리 볼 수 있대. 어디 안에 있는?
치즈, 아니, 그, 그거.
치즈? 면보 안에 있는
면보 안에 있는, 그지? Put them in a bowl. 그 덩어리들을 어디에 넣으래?
볼에 아니
어, bowl 그릇에 넣으래요. You now have delicious, light and fluffy cottage cheese. 그랬어요. 너는 맛있고 그리고 light니까 가볍고 그리고 어, 폭신폭신한 코티지 치즈를 즐겨라.
볼 가볍고 솜털 같은.
그러고 끝났어요. 얘들아, A번에 다 몇 번 될까요? Mainly about. 그래, 주제 골라주세요.
C.
그렇지. How to 부정사 하면 to 부정사 하는 법, 그지? 코티지 치즈를 집에서 만드는 법, 그지?
어떻게 만들어?
어떻게 만드는지, 그죠? 이번에
이.
얘들아, 첫 번째 단계가 뭐였어요? 코티지 치즈 만드는?
그 우유를
Pour the milk into a pot.
그렇지. 우유를 부어야 되죠. 어디에? 냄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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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B번. 삼 번에 How long should you heat the milk? 얼마나 오래 우유를 끓여야 돼요?
한 시간 동안.
에이.
그렇지. 약 한 시간 동안이었죠?
한 시간.
꽤 길었어요. 삼 번에 사 번에 우유를 끓인 다음에요. We need to add 뭘 넣었어요?
그 사분의 일의 레몬
그거 사분의 일 컵에 레몬즙이랑
그렇지. 그리고
자, 조금
소금 조금.
약간의 소금, 그죠?
조금 조금.
어, 답이 B번.
이 번이에요.
그죠? 오 번에 What do you use to rinse the mixture and squeeze it? 얘들아, 꽉 짜기 위해서 뭐 사용했어요?
면보.
C.
그렇지. Cheese cloth. 육 번에 얘들아, 우유가 끓었을 때 소금이랑 그리고 vinegar를 넣으면 우유가 어떻게 됐어요?
굳어요.
굳었죠. 그지? Curdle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Curdle. 덩어리, 아, 굳어가기 시작한다. 덩어리지기 시작한다. 칠 번에 How is cottage cheese?
팔,
코티지 치즈 어땠어요?
맛있고 가볍고 fluffy.
우유가 형태 같았어요.
그렇지. Fluffy. 어, fluffy.
건강한이 아니었구나. 에프에프야 에프에프와이였죠?
다음에 얘들아, 옆에 넘어와 보세요. 스텝 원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 첫 단계. Prepare 몇 컵의 우유?
어, 밀,
네 컵에
네 컵의 우유.
네 컵의 우유, 그지? Four cups of milk.
어, 그럼 순서가 너무 바뀌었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떻게 했어? 우유를 냄비에 붓고,
천천히
똑같아요?
그렇지.
천천히
Slowly heat.
천천히 끓여줘요.
데우고
Slowly heat. 세 번째 단계 어떻게 했어요?
For, 아니, the vin, vi, vi, vinegar and 후, 뭐 내가 도대체 뭐라 쓴 거야?
어, 어. 그렇지. 어, vinegar and salt. 그죠?
어, 그거, 그거 말하고.
넣어줬죠? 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천천히 저어줬죠.
All the mix,
네.
그 다음에 삼십 분 동안 어, 믹스처를 그냥 둬라.
leave the mix.
잠깐만.
그리고 어떻게 해요? 믹스처를 그렇죠.
그다음 면보에 올려.
스텝 육 하고 있어요, 지금. Onto a
Auto
그거 치즈
cheesecloth, 그죠?
cloth.
칠 번에
Under cold
Under cold
under
그렇지.
water
water.
cold
차가운 물에 헹궈주고 팔 단계.
헹궜어요.
Cottage cheese.
cottage cheese.
그렇지. 너는 코티지치즈를 즐길 수 있어 하고 끝났어요.
아, 잠시만요. 똑똑한 거 봐.
코티지 놓쳤어? 아, 썼, 썼, 썼어? 오케이. 얘들아, 스텝 이 우리 한 줄씩 돌아가면서 읽어볼게요. 크게. 저기 성재부터 스텝 이.
아, cottage cheese has only three ingredients: milk, vinegar, and salt.
그렇죠. 다음에 태주.
First, you should heat the milk.
다음에 예원이.
Then you should put the vinegar and salt in the in and stir it.
그치, stir it. 그 다음에 태준이.
After thirty minutes, pour the mixture into a colander.
음. 다음에 서연이.
Colander should be covered with a
Cheese slice. 그렇죠. 어, 그다음에 성.
Gather the cheesecloth and squeeze out the water.
그렇지. Gather uh, the cheesecloth and squeeze out the water. 오케이. 성우야 한 번 더 해볼까? 마지막.
You will now see the cur-
You will.
cur-
어, 어. 하세요. 뭐 아무나 하세요.
curds inside.
그렇죠. 어, curds inside. 덩어리질 것, 덩어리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야. 그죠? 하셔서 끝났습니다. 하시고 얘들아 저기 워크북이요.
어, 어.
네.
지금 따로 숙제로 하지 마시고 지금 한번 풀어보실래요?
네.
네?
<laughs> 뭐죠?
네?
아니요, 숙제로 합시다.
예습을 하겠,
억울해요.
네. 그리고 십이 과 단어 다음 시간에 어차피 시험 볼 거라 십이 과 외우고 계세요.
하겠습니다. 네.
네?
얘들아 그리고 풀면서 들으세요.
단어 시험 결과
우리 반 리딩 숙제는요.
네.
십이 과 단어 외우기
스텝 투 해서
아니, 제가 스텝 투 해석만은 안 되는 거죠.
스텝 해서
어! 그런 짓은 하지 마라.
어.
아니, 오랜만에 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오랜만에 하는 거죠. 해석책 드릴게요.
영어 결과 나왔나요?
응? 아, 시험 이 채점?
오케이. 제시만 아니면 됩니다. 그냥 백 점이라는 뜻 아닌가요? 제시가 아니면? 과연 성재는 오늘 어떻게 될 것인가?
쌤이야, 얼른 풀고 계세요. 다 풀었어, 워크북?
아니요. 맞아. 안 되겠지? 아, 맞아.
선생님, 저 시험 다시 보는 거예요.
응. 다시 보고 싶어?
네.
제시로 봐. 원래 누가 망, 어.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없지.
이게 나, 나다네?
아.
뭐야, 시험이.
야, 채 할 때 어이야, 아이야.
어이예요.
어, 너,
프로.
어, 나다.
성체를 아이라고 하는 사람 있어요?
프로.
나.
아, 괜찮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그지?
왜 틀린 거예요? 맞은 거예요?
아주 막 슈퍼 프로 틀림러야.
아니, 아니, 맞을 수, 맞긴 맞는데.
맞잖아요, 그래도 이건. 그것
음, 틀린 거
야, 해보다 할 때 아이야, 어이야.
때문에 제시.
어이죠.
어이죠.
그것도 틀렸어요, 설마?
좀 맞았어.
아.
태주 하나.
채 때문에 틀린 거예요? 딴 거예요?
그 말 딴 거 채 맞게 해줬어.
딴 거지. 사분의 일 틀렸어.
쿼터예요, 쿼터?
너 다음에 한국, 한국말 틀리면은 틀렸다
쿼터죠,
오케이, 나- 내가
그래.
쿼터.
만점 맞으면 아이스크림 개시다.
아, 아니, 프로필.
에프에프엘, 에프에프와이 아니었어요?
아니 F L U F F I.
F U요.
F L U F F Y.
아,
태주야, 너 지금 찍히고 있어.
김치.
그걸 또 그렇게 한국어를?
이왕 나온 거는 아, 해줘야 돼요.
귀엽네.
응?
응?
저.
왠지 찝찝해.
예원이 백 점.
오.
아, 괜찮아. 나만 한 개 틀린 건 아닐 거야. 어차피 난 일 초 컷 가능. 일 초 컷은 가능. 투 프레스.
오케이, 성우 백 점.
오.
어, 나, 나 뭔가 그래도
이거 너무 점수가 저기 영상으로 너무 공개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백 점이면 괜찮아요.
괜찮아?
예.
설마? 어,
진짜 나만 망한 거 아니야.
실, 실수했어.
어머, 내가 맞았어. 세 개 안 된다. 세 개 다 틀렸어. 이씨, 안 다
괜찮아.
성재야 믿어.
틀렸잖아.
성재야 믿어.
성수 거예요?
아니, 나.
아,
아, 아, 시원하다.
아니.
성재야.
네?
너 이리 와봐. 이거 왜 이렇게 썼어? 뭐가 붙어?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게 채도 맞게 해주셨는데.
왜요? 아니 선생님, 이건 다른 거예요.
아, 붓다랑 그건 너무 다르다.
붓다는 그게 붙이는 거고
야, 붓다는 단어가 있잖아.
아니, 이건 아예. 야, 근데 성우야, 아니 성우가 아니라 저기 태주야, 너 사실 틀렸다 해야 돼.
붓다라는 단어 따로 있잖아요.
어, 저 틀렸다고 얘도 틀렸다 해주세요.
이 채는 뭐야?
근데 제가 틀린 얘 얘도 틀렸다 해주세요. 그러면 얘도 제시니까 졌습니다.
어, 이득인데요?
아니, 진짜 그 생각하고 쓴 거 맞아 아니야?
기적 에너지.
네, 이 쪼를 따르는 거 생각하고 썼는데.
혹시 그 티읕으로 썼어요?
어, 티읕.
야, 그거는
아, 이거 아, 진짜
아니
붙이라는 뜻이잖아.
아니지?
T은 뭐야? T 그건
알았어, 이
어,
아니야.
지워볼게.
다행이다.
안 돼! 너 못 틀렸어.
씨, 진짜.
성재야 믿어.
아,
아니, 안 쓰겠지.
아니, 에스잖아요, 엄마.
아니, 안 쓴다고.
아, 아이잖아. 아이, 아이, 아이.
아, 짜증나.
급발진.
아, 까비.
하나 백 점. 야, 너네 맞춤법 틀리지 마.
맞춤법은 다 맞았다고.
알아서 몰랐어.
이런 망할 맞춤법.
이게 뭐야. 아, 짜증나.
세종대왕님 앞으로는 좀 더 쉽게 그 번역판 좀 만들어주세요.
아니 얼마나 더 쉽게 해주셔야 하는 거야?
안 그래도 쉬운.
태주 백 점.
오케이, 일단 아이스크림 얻었다.
아, 까비야.
왜 아이스크림 내기했어?
네.
어, 저보다 잘 보면 아이스크림 산다 했어요.
야, 왜
얘들아, 워크북 다 하셨어요?
하고 있어요.
아, 내가 보내서 안 하겠어.
워크북.
다 했어요.
워크북 같이 해보자. 워크북 펴보세요.
어, 아직 같이요?
솔직히 아직까지 다 못 끝냈으면 뭐 한 거예요?
네. 아직 다 못 끝냈어?
네.
설마요.
당당.
얘 지금 막 B번 풀고 있는데요?
야, 너 B번이야 벌써? 나 A번인데.
그래, 그래도 못 풀겠네.
짱이다.
그치?
얘 숙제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건.
숙제를 해오세요.
냄.
오케이.
예이.
친구들의 숙제가 늘어났다.
아, 세준이한테 빨리 도망가야 돼. 튀어.
얘들아, 숙제 오늘 뭐뭐 있어?
오늘 워크북이랑
단어 암기랑 스태프 해석이요.
워크북 풀기, 음.
스텝 이랑 단어 십이 암기하는 거요.
아, 솔직히 저 조금밖에 없다. 스텝 해석밖에 없으니까 가는 거예요.
얘들아, 오늘 저기 프린트가 안 돼서 어, 조금 시간을 지체해서 오늘 우리 여기 진도를 별로 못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빠르게 나갈 테니까 숙제 빠짐없이 잘 해오세요.
네.
오케이. 이제 가는 건가요?
네.
오케이.
야, 빨리 가봤어.
얘들 다 빨리.